처음엔 사람들이 늦게 차는데 한 20명 정도 차고 나면 그때부터는 겁나 빨리 차요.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자, 가스. 애매하단 말이야. 애매할수록 가야 돼요. 애매할수록 이 약 물고 계속 가야 되는데 저건 좀 그렇지.
대신 승리해야 본전이고 지면 절반가로 후려칩니다.
승리해야 본전, 지면 절반. 더 빡겜 해야겠죠. 그럼 더 빡겜을 해야겠죠. 와, 너무 많은데 이거는? 아, 이렇게 많이 폭발 데미지가 40밖에 안 들어갔어? 한번 더. 톡! 나이스! 히트 190이죠. 좀 많을 거예요 이거는. 터지고 또 잡고 이런 식으로 좋아. 그래, 과감하게 들어가 준다고요. 과감하게.
Clear the sector from enemy presence.
이건 애매해요. 채워주시고 나이스. 특히 250장 괜찮지? 이름 나이스지. 바로 휘슬, 휘슬, 분모장 휘슬! 분모장 뭐야? 여기 좀 많다. 이것 때문에 야구 쏠리는 것 같지요? 약간 돌아갑니다. 복수의 거점을 동시에 찔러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경찰병 쏘는 거 무시해주면서 아군 잡아주시고. 제발? 아, 고민되는데. 오른쪽 있죠? 무시하고 돌아서 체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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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고. 왼쪽이 많고요. 있었는데 A 먹고 있죠? 깜짝아. 두 명 이상 더 있어요. 적팀 A부터 뚫렸죠? 그 타임에 들어가서 이제 건물 좀 먹어줄게요. 아군들 빠르게 전진해야 됩니다. 빠르게. 머뭇거리지면 안 돼요. 안 죽었네. 스팟은 지켰죠? 하시고. 아래 한 명. 여기 아닌가? 해주고 주시기.
나이스. 이렇게 한번 헤집고 나면은 구멍이 뚫리는 거야. 총 어디냐? 총알이 없어가지고. A 같은 거 먹고 있고, 총알이 없어, 총알이. 탄이 없어. 너무너무너무 좋은 미션 걸려서 그런가 이렇게 빡게만 하는데 이렇게 잘 내는 거죠, 오늘. 정말 에임이 부드럽게 붙고 있죠, 지금 계속. 아, 이런. 메딕! 맞죠? 어나일레이터가 진짜 근거리가 너무 좋아요. 아주 오토마티코의 상위호환 느낌 드는데 오토마티코도 장점이 있죠. 어나일레이터보다 착한 반동, 그리고 빠른 장전. 사실 빠른 장전이 큽니다. 오토마티코를 아예 안 쓰는 이유가, 아예 안 쓰지 않는 이유가 장전이 워낙에 이점이 있어가지고 오토마티코도 쓰게 돼요. 처음에 있는 거 보이죠? 밴드 견제해주고 가자. 또 채우고 이렇게 먹고 빠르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2번 섹터 있죠? 3번 섹터. 3번 섹터부터 뭔가 좀 막혀버리면은 미래가 없거든. 어나일레이터, 애니트러라 부르는 분도 있죠. 배틀필드 1에 에듀케이티드 룸이 있습니다. 아틸러리 트럭을 어빌리티 트럭, 나이프를 뭐라 했죠? 크니페라 했던가? 사일런스를 뭐 실렌스라 부르고 그런 에듀케이티드 룸이 있었는데 그거죠 뭐. 부수고 왜 안 부셔져? 아, 왜 안 부셔지는 거지? 원래 부서지는 거 아니면 이거? 내 착각했나? 자, 고발받고 치우고 터지고 위로 위로. 아, 위에 너무 많아. 장전이 문제긴 해요. 한창 20발, 장전 느림. 그래가지고 탄 관리가 힘들어. MG08 가자 가자 아구나 가자 가자 가자. 가스는 까버리고요. 가스는 쓱쓱 먹어주고. 자, 무시하고 위로 이악 물고 무시.
Боеприпасы, бери!
3퍼즈 모으시고 좋아요.
Боеприпасы, это тебе! Вот патроны, это тебе!
뒤에 아군 있나? 뒤에 아군 있어야지 내가 안전하게 먹는 거지. 가스 하나 까놓고 올라오는 거 없는 거 같죠? 이렇게 역으로 2층 먹었다. 그럼 게임 끝난 거죠. 역으로 2층 먹었다? 게임은 끝나버린 거다. 뚫려버린 거다 이거죠. 가스 들려.
다섯 발이죠? 막 버려버리고 채웁니다. 순프스 공산당이다. 아니, 공산당이라니요. 아직 공산당이 아니라 지금은 볼셰비키 혁명군입니다. 혁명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볼셰비키 혁명군. 티켓이 몇 장 지금? 228. 와, 너무 공격적이에요. 그럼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숙청조한 그 아저씨가 리더가 아니라고요.
We have secured the sector.
달린다. 달린다. 죽인다. 달린다. 죽인다. 또 왼쪽 하나 더. 왼쪽은 무시. 우선은 너무 많아. 빨 좀 보이죠? 천천히 갉아 먹으면서 두 명 이상 앞에 잡고, 여기도 있겠죠? 잡고. 아, 저건 못 잡고. 이런 지형은 대부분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넘어가는 포인트가 이렇게 비비면서 벽을 타야 돼요. 여기 있다. 천천히 한 번 더 쉬고 하고 채우고. 아군 있죠? 같이 있죠? 해주고 가스 깔고. 아, 뒤에 뚫렸네. 까비. 이 좋은 포인트를 먹히다니 너무 아깝죠. 하지만 할 만큼 했다. 적팀은 지금 보병 2명 잡으려고 거의 한 개 분대가 와버렸잖아요. 이득입니다. 여기 많이 갔죠? 그럼 먹으면 되는 거야. 낚였구만. 낚여버렸어. 아, 이렇게 짜리찌는 보다 부드럽게 뚫었습니다.
We have won the battle, comrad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The criminals and imperialist old guard who tried to strangle our ideals are no more.
이렇게 하시면 가볍게 뚫린다. 51기 하데스.
Thank Lenin for his wisdom.
그러면은 야, 생각보다 death가 너무 적은데 진짜?
Losing Tsaritsyn to the Red Army was a catastrophic blow to the anti-revolutionary.
완벽하게 뚫어버렸어.
Aha, sıhhi yardım çantası.
그리고 묵직하게 잘라.
1,000원 더해서 5만원.
아, 날트리파님 핑크색 슈퍼챗 감사드립니다.
Настроя недостаточно для поддержания боеспособности.
핫핑크, 그냥 핑크 아닙니다. 뜨거운 핫핑크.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f it doesn't mean anything, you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ish the time maybe disappear. I wish money won't come over ever again. Here I'm now, here I'm here, you're not very wrong. In memories.